십 번부터 한번 볼게. 십 번부터. 우리가 이 계산을 막 하면서 그래도 좀 식을 보는 눈이 좀 늘었으면 좋겠어. 십 번을 보고 얘가 그냥 보통 애는 아니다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 게 이게 뭐라 그러냐. 사 차, 이 차, 상수 이렇게 나와 있잖아. 이게 뭐라고 합니까? 복이차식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복이차식. 이 복이차식의 한 근이 요거래. 그럼 이 방정식의 음수인 나머지 두 근의 합을 한번 구해보라. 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잖아. 그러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 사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이거면 또 다른 한 근은 뭐가 될 수밖에 없겠니? 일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까지. 여기까지 우리가 배운 거였으니까. 그러면 이 문제가 A를 구하는 건 목적이 아닌가 봐. 이 방정식의 음수인 두 근의 합을 구하라지. 이 방정식의 근을 구해야 될 것 같단 말이야. 맞지? 자, 그럼 일단 이걸 네가 보고 사 차인데 아 조립제법 두 판 해야지 그 생각을 하면 못 풀지. 야, 이거를 넣어서 네가 조립제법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럼 뭐야? 어? 보니까 사 차, 이 차 상수 복이차식이야. 복이차식이야. 복이차식 일단 기본적으로 어떻게 풀어? x제곱을 t라고 치환시켜서 좀 생각해 볼 때가 많잖아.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라고. t제곱에 플러스 에이티에 치환을 하는 거야. x제곱, 아유 꼴보기 싫어. 이렇게 보는 거야. 됐지? x제곱에 에이티에 플러스 얼마? 십육은 제로. 이렇게 치환해서 어? 그럼 요거의 근이 얘랑 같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는 거잖아. 맞지? 아니면 식 만드는 거에 좀 빨리 풀 수 있는 방법 하나를 좀 가르쳐 드릴까? 빨리 풀 수 있는 꼼수를 하나 가르쳐 드릴까? 자, 한 근이 이거고 또 다른 한 근이 이거라고 얘기했잖아. 봐봐. 일 플러스 루트 오잖아. 켤레 안 해도 조금 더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얘를 여기에 넣으면 만족하지. 넣자는 얘기가 아니야. 넣자는 얘기가 아니고. 자, 요 식을 좀 변형해도 그럼 괜찮겠네. 요 식을 살짝 변형해 보는 거야. x 빼기 일은 루트 오라고. 왜 이렇게 변형했어요? 야, 이거 제곱하고 싶은데 차수 맞추려고. 제곱하고 싶은데 이 상태로 제곱하면 더럽잖아. 루트가 혼자 있어야지 제곱하면 깨끗하게 벗잖아. 그래서 살짝 이항시켜서 요걸 갖다가 제곱을 하는 거야. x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에 플러스 일은 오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지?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사는 제로가 될 거라고. 요까지 됐지? 요 사 차식은 요 이 차식을 반드시 근으로 가지고 있어. 즉 나누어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를 얘로 나눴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 거니까 좀 앞부분 거긴 한데 직, 뭐야 직접 나눗셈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게 하면 a 값은 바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럼 봐봐. 한번 해볼게. 이게 엑스 네 제곱에 ax 제곱에 플러스 십육을 내가 x제곱 빼기 이 엑스 빼기 사로 나눌 거야. 근데 나눈데 남어, 나누어 떨어질 수밖에 없어. 원래 근을 제곱했던 거니까. 그러면 오랜만이다. 최고차부터 죽이는 거지. x제곱이 있어요. 그럼 x 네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에 세제곱 빼기 사 엑스의 제곱 여기까지 왔죠. 그래서 직접 나눗셈은 최고차항이 없어지면 그냥 성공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삼 차 없죠. 두 개 빼면 얼마? 이 엑스의 세제곱. 이 차끼리 뺐어. a 플러스 사의 x제곱. 어, 이상하게 썼다. a 플러스 사의 x제곱 플러스 십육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 어떻게 한다? 이 엑스 세제곱을 죽여야 되니까 플러스 이 엑스가 있으면 되겠지. 그러면 이 엑스의 세제곱 빼기 사 엑스의 제곱 이제 다 왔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엑스 여기까지 왔잖아. 그래서 얘가 또 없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얘랑 얘가 같은 차수야. 요거에서 요거 빼니까 뭐가 돼? a 플러스 팔 엑스의 제곱 플러스 팔 엑스 더하기 십육 여기까지 떨어진 거 맞지? 여기까지 됐나? 자, 이제 다 왔어. 여기 이 차잖아. 여기가 이 차잖아. 요거 앞에 계수만 딱 맞게 떨어져서 나누어 떨어지게 a 값 구하면 끝나는 거야. 그래서 얼마 곱해주면 된다? a 플러스 팔만 곱해주면 된다. a 플러스 팔 곱해줍니다. 그럼 여기에 뭘 쓰냐? a 플러스 팔의 x제곱 마이너스 두 배의 a 플러스 팔의 x 마이너스 네 배의 a 플러스 팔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근데 얘가 무조건 뭐가 돼야 돼? 영이 돼야 돼. 나눠 떨어져야 돼. 그럼 a 값 나왔다. 자, 내 a 값 뭐만 보면 되냐면 얘만 봐도 상관없어 사실. 위에 요건 빼면 어차피 없어지잖아. 요거 빼면 계수만 볼게. 여기다 쓸게. 팔에 빼기니까 플러스로 바뀌지. 플러스 이에 a 플러스 팔. 요거에서 요거 뺀 거 맞잖아. 요게 얼마 돼야 돼? 제로 돼야 돼. 자, 그러면 팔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십육이 제로지. 이 에이가 얼마가 돼? 마이너스 이십사지. a 값 얼마? 마이너스 열두. 이렇게 나옵니다. 요것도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란 말이야. 자, a 값이 얼마? 마이너스 십이가 나왔지. 자, 그럼 이제부터 풀어봅시다. 얘를 어떻게? 복 이 차식의 풀이법으로. 자, 어떻게 하기로 했지? 제일 앞에 거 쓰지. x제곱의 제곱. 제일 끝에 거 쓰지. 사의 제곱. 요 가운데 뭐 쓰기로 했지? 팔 엑스 제곱. 근데 얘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 얘기인 거잖아. 얘가 마이너스가 되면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으로 똑같아질 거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복이차식 인수분해. 그럼 요만큼이 뭐가 돼? x제곱 빼기 사의 완전 제곱.
빼기 이엑스의 완전 제곱 이렇게 나온 거 맞죠? 그래서 요거 이제 뭐 합니까? 합차 합차. 그래서 다 끝났어. x제곱 더하기 이엑스에 빼기 사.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에 빼기 사가 제로가 되는 다음 사 차 방정식을 다 풀었어. 근데 은 이게 뭐야? 인수분해가 될 리가 없잖아. 요거 어떻게? 근의 공식 써야지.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플러스 십육. 또 하나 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똑같죠. 여기는 이십 똑같이 쓸게요 그냥. 자, 그럼 여기가 이 루트 오야. 여기 얼마? 이 루트 오야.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 이거, 이거 두 개는 알고 있었던 거고, 여기 이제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가 된 거잖아. 여기까지 됐지. 자, 그래서 우리 지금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는 알고 있었잖아. 또 다른 두 근이 이렇게 있었다 이 말인 거야. 자, 문제가 원하는 게 뭐다? 음수인 두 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어. 자, 일단 음수 뭐 있어? 일 빼기 루트 오. 음수지. 일 빼기 루트 오. 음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오는 양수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지. 요거야. 음수인 두 근의 합을 구하라. 요거 두 개 더하자. 더하면 일 없어졌지. 마이너스 이 루트 오가 정답이 되는 거겠지. 어렵지? 그죠? 마이너스 이 루트 오가 답이 됐다라고 보는 거예요. 됐어요. 자, 그래서 A값 구하는 과정이 조금 힘들 수 있었던 건데, 이게 보통 해설들 찾아보면 얘를 갖다가 진짜 넣어요. 그럼 말은 좋아. 근데 너 이거 네 제곱 해야 돼. 이게 좀 쉽지가 않거든. 그래서 요 방법도 있다는 걸 얘기해 주고 싶어서. 근데 얘가 그렇다고 뭐 많이 간단하진 않지. 근데 아마 네 제곱 했던 것보다는 얘가 조금 더 편했을걸? 아마도. 그래서 요런 방법도 있다라는 거야. 사 차인데 한 근이 이거야. 그럼 근을 x라고 두고 막 변형시켜서 나눠버리는 거야. 이 차로. 이것도 하나의 스킬 중에 하나야. 그죠? 많이 힘드시면 그냥 넣으셔도 상관없고요. 됐죠? 그거였고, 나는 제일 큰 게, 야, 이게 베이직 세 문제 이렇게 어려워도 되나 싶은데, 제일 큰 게 네가 이걸 보고 복이차식인 걸 인지했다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이게 뭔지도 뭐, 아, 조립제법 두 번 해야 되는데 이제 어떡하지? 그 생각했으면 안 돼. 저거, 아, 복이차식이네. 복이차식은 복이차식의 풀이로 가는 거잖아. 맞지? 식 좀 볼 줄 아는 눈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였어요.